중간에 잤는데 너무 무서운 꿈을 꿨어. 저 처음이었어, 이런 꿈이. 악몽을 꿨는데 좀 무서웠던 게 되게 똑같은 꿈을 계속 꿨어요. 똑같은 꿈을. 꿈에서 방송을 끝나고서는 이제 노트북을 침대에서 엎드려서 하고 있었어. 진우랑 뚜띠랑 통화를 하고 있었거든요. 진우랑 뚜띠랑. 진우가 그러는 거야. 자기 좀 무서운 일이 있었대. 그러니까 영상을 올렸는데 뭔가 좀 무섭게 바뀌었다는 거야. 보지 말라 그랬거든. 나한테 그 영상 보지 말라고. 아야, 나 볼래, 나 볼래, 볼래. 제발, 제발, 제발. 주소를 줬어요. 그래서 제가 봤어요. 봤거든요. 봤는데 요즘 저희 유튜브처럼 사람들 캐릭터 표정이 나와가지고 영상이 진행되는 게 되게 많잖아. 진우도 약간 그런 식으로 좀 했었는데 거기서 갑자기 진우 캐릭터에 눈동자가 없어지더니 웃고 있는 거야. 화면 밖을 탁 쳐다봐. 나를 쳐다보더니 진우랑 통화 중이랬잖아요. 진우랑 뚜띠랑 통화 중이었는데 진우가 그때 딱 때마침 이게 캐릭터가 갑자기 상대방을 쳐다보더라고. 아무리 수정해도 영상이 수정이 안 되고 너무 갑자기 온몸에 소리를 딱 끼치면서 꿈에서 딱 꿈에서 딱 깼어요. 그럼 존나 좀 요상하네 하고서 다시 잠들었다? 자고 일어나는 꿈을 꿨는데 그 모니터에 눈동자 없는 진우가 또 있는 거야. 다시 꿈에 또 깼어요. 그래서 아 뭐야 이게 지금, 아 나 왜 왜 자꾸 이런 꿈을 꾸는 거지? 아 이제는 뭐 다른 꿈을 꾸겠지 하고서 다, 다른 꿈을 꿨는데 그때 점내를 실제로 만나는 꿈을 꿨어요. 약간 숲 같은 데를 걸어가고 있었는데 나보고 점내가 이은아 근데 너 무슨 꿈 꿨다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뒤를 딱 돌아보니까 눈동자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거기서 또 소름 끼쳐가지고 빡 깨고 아 계속 이런 꿈을 꿨어요. 아 그놈의 눈동자가 없는 꿈을 왜 이렇게 많이 꿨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아 진짜
왜냐면 악녀라는 빛에 눈이 멀어버렸.
그만. 아 점내가 진짜 점내 점내 꿈이 진짜 무서웠어. 어 점내 꿈이 제일 무서웠어. 이런 꿈을 한 계속 꿨던 것 같아. 아 그래서 잠을 자, 잤는데 뭔가 아우 찝찝한 기분이야. 저는 오히려 저 제가 공포영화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제가 오히려 공포영화를 많이 봐도 오히려 그때 악몽을 안 꿔. 한참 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을 때는 무슨 꿈을 꿨었냐면은 제가 집 밖을 막 엄청 안 나갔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모든 사람이 다 나한테 욕하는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밖을 아예 안 나갔었을 때 온 세상 사람들이 나한테 신경을 안 쓰는 꿈을 꿨어요. 내가 죽은 것 같았어. 그러니까 죽어서 약간 유령이 된 기분이었어. 뭔가 유령이 된 기분인 거야. 사람들이 아무도 나를 신경 안 쓰는 거야. 그때 꿈에서 들었던 생각이 이렇게 행복한 기분이면 이대로 죽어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 드는 거야. 무서운 꿈은 아니었고 그냥 꿈이었어요. 이런 꿈을 꿨었어. 어, 우울증이 좀 심했을 때였어요. 근데 우울증이 심했을 때 그런 꿈을 꿨다. 지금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 저 예전에 어렸을 때 꿨던 꿈인데 제가 카드캡터 체리를 되게 많이 봤었을 때 꿈이었었는데 내가 카드캡터 체리가 되는 꿈이었어. 체리 지팡이 중에서 지팡이에 날개 달려서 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그런 꿈을 꿨는데 누가 존나 쫓아오는데 이 카드가 먹질 않는 거야. 그래서 나 이, 이거 꿈에서는 진짜 존나 무서웠거든요? 근데 <laughs> 깨어나고 보면 이렇게 웃긴, 웃긴 꿈이죠. 어.
카드캡터 체리, 물리.
<laughs> 카드를 대가리에 꽂아버리는 거임. 저 예전에 꿈일기, 꿈일기를 되게 많이 썼었거든요. 그래서 제 꿈일기 좀 읽어드릴까요? 좀 재밌는 거 존나 많음. 한두 번 읽어준 게 아니라서 내 방송에서. <laughs> July가 칠월인가요? 님들? 제가 <laughs> 아, 그쵸? 칠월이죠? 이천십칠 년 칠월 십오일 잘생긴 남자가 나한테 구애했다. 하지만 나는 계속 거절했다. <laughs> 진짜 웃기고 앉았네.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쓴 거라서 좀 뒤죽박죽임. 그 남자애가 어느 순간부터 안 보였다. 찾아다녔지만 비슷하게 생긴 나쁜 애만 있었다. 이게 끝이에요. 이게 존나 이상하죠? 말이 좀 이상하죠? 말이 되게 이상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제가 자고 일어나자마자 쓴 거라서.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일일 꿈에서 전열미궁을 혼자 들어갔다. 총을 주웠는데 에이케이였고 탄약도 주워서 꼈는데 총 모양이 뭔가 이상했다. 총을 만지자 갑자기 불이 꺼졌고 멀리서 두 명이 나한테 뛰어왔는데 얼굴이 희고 몸이 검정색인 남자랑 그 뒤에 한 명을 못 봤다. 난 슬리퍼를 신고 있었는데 도망가면서 인위적인 비명을 질렀다. 인위적인 비명이란 무섭지가 않은데도 무서운 척하면서 질렀던 비명이라는 거예요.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삼일 어떤 남자 집에 방문했다. 이건 좀 <laughs> 충격적이에요. 어떤 남자 집에 방문했다. 그 집에서 뭘 찾고 있었는데 그 집에는 오나홀과 딜도가 있었다. 충격! 이 자고 일어났는데도 충격적이었나봐. 충격이라고 써져 있어요. 두 글자가. <laughs> 존나 웃기네. 사용한 지도 얼마 안 돼서 축축했다. 그 집에서 나왔더니 집주인 남자가 가로 열고 오십 대 돼 보이는 남자 가로 닫고 집 가로 열고 원룸으로 방이 되게 좁고 더러웠다. 가로 닫고 문 앞에서 통화를 하고 있었다. 그 남자가 집에 누가 들어온 것 같다며 씨씨티비를 확인한다 했다. 그러니까 씨씨티비를 확인한다고 하고서는 잠에서 깼어요. 나, 나 들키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이천십칠 년 팔월 일일 꿈에서는 축제 같은 곳에 있었다. 교실 같은 곳이었고 책상이랑 의자도 있었다. 미국같이 서서 놀거나 앉아서 놀았는데 남녀끼리 놀았지만 나는 혼자 앉아서 공부하고 있었다. 아무도 날 선택 안 해줬다. 못생겨서인가? <laughs> 점점. 아, 이게 자고 일어나서 쓴 거라서 좀 존나 뭔가 좀 웃겨. <laughs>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일 꿈을 두 번 꿨다. 처음에는 무서운 꿈을 꿨다. 아이와 아버지로 보이는 사람이 귀신이 찍힌 사진을 가지고 있었다. 아이는 빨간 크레용을 들고 있었고 귀신이 있는 곳에 동그라미를 쳤다고 했다. 사진은 마루 밑에서 V를 하고 있는 아이의 사진이었는데 아이가 동그라미를 치려고 하는데 아이 옆에 하나 그리고 마루 밑에 수많은 동그라미를 치고 있었다. 이거 존나 좀 무서워. 이거 무서워요. 이거는 이 꿈은 저, 저도 이거 보, 이거 보니까 생각이 나네. 음. 그리고 두 번째 꿈은 굉장히 슬픈 꿈이었다. 우리 집 고양이들이 집을 다 나갔다. 울면서 찾는데 하이는 겨우겨우 찾았지만 칸은 죽었다. 너무 눈물이 났다. 꿈속에서 고통스럽게 울었다. 잠에서 깼는데도 너무 슬픈 기분이 계속돼서 울었다. 계속 울었었어요. 이런 고양, 고양이 꿈을 되게 많이 꿨던 것 같아. 꿈에서 죽으면 좋은 꿈이라고요? 음, 다행이네. 이천십칠 년 구월 사일 이번에도 꿈을 두 번 꿨어요. 첫 번째, 하얀색 검은 무늬에 엄청 큰 거미를 키웠다. 그 거미는 배가 고픈 상태였고 손등에 올라왔더니 손등을 깨물었다. 어? 아니 이건? 스파이더맨? 마블? <laughs> 어, 그래서 두 번째, 고등학교 여학생들이랑 같이 일본을 놀러 갔다. 이, 이때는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이거 꿈이에요, 꿈. 아, 얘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천십칠 년 <laughs> 같이 어느 무덤을 갈 거라고 했다. 무덤이 굉장히 무서운 곳이라 환청이나 환각을 본다고 했다. 그래서 비행기를 타기 전부터 귀마개를 해야 했었는데 이상하게도 내 귀마개는 한쪽이 좀 이상해서 한쪽만 꼈다. 그리고 비행기를 탔더니 일본 남자가 일본어로 무슨 말을 하는 환청이 들렸다. 근데 일본어라서 무슨 말인지 몰라 무섭지 않았다. <laughs> 이 좀 이것도 좀 <laughs> 개그임. 예전에 얘기한 적 있을 거예요, 방송에서. 막, 막 뭐라고 하는데 일본말을 못하니까 <laughs> 하나도 안 무서우니까 안 무서운 거야. 귀신도 <laughs> 외국어를 배워야 해요, 이제는. 이제 뭐 미국 귀신이든 일본 귀신이든 이제는 <laughs> 외국어를 배워야 할 시간이에요. 귀신도 말이 통해야 좀 무섭고 그러잖아. 널 죽여버릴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씨발 동대문이 못 알아들어. 아무튼 무섭지 않았다. 광장에 엄청 큰 황금색 곤충이 있었다. 사람들이 그 곤충을 보고 갑자기 부자가 될 수 있다면서 쫓아갔다. 그 곤충은 산으로 향했고 나는 그 곤충을 쫓아기보다는 사람들이 걱정돼서 따라갔다. 그러더니 산에 엄청 큰 뱀이 둘이 있었는데 이 두 뱀보다 더 큰 산만한 뱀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잡아먹었다. 나만 안 잡아먹었는데 난 그 가운데 서서 사람들이 잡아먹히는 걸 쳐다보고 있었다. 재밌죠? 되게 꿈이 되게 신기하고 재밌지 않아요? 꿈일기가 이게 되게 재밌어. 일기장을 사지 말고 핸드폰에다가 쓰세요. 일어나자마자 핸-, 써야 돼. 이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아니면은 잃어버려요. 사람들이 꿈을 언제 잊어버리는 줄 아세요? 빛을 보면 잊어버려요. 이거 거짓말 같죠? 진짜예요. 금방 날아가 버리는 이유가 빛을 봐서 그래요. 아, 꿈일기를 써야겠다 하고선 꿈을 다시 생각한 다음에 핸드폰으로 써야 돼요. <laughs> 이건 좀 야한데? 들, 들어볼래요? 좀 야한데? 어, 어, 어른들만 들으세요. 어린이들은 귀를 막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사일 아침 여덟 시 이십삼 분 호빠를 가는 꿈을 꿨다. 뒷골목에서 어떤 엄청 이쁜 여자가 막 권유를 해서 가봤는데 남자 두 명을 고르라고 했다. 근데 막 다들 잘생긴 건 아니었, 아니었는데 엄청 잘생긴 사람이랑 부담스러워서 <laughs> 못 잘 것 같았다. <laughs> 아, 웃기네. 어떤 평범한 사람을 골랐는데 말을 엄청 이쁘게 하고 설레게 했었다. <laughs> 어, 이거 읽어야 돼? 그냥 막, 아. 마냥 잠자리를 잘하는 건 아니었지만 또 오고 싶은 기분이었다. <laughs> 어, 이것도 신, 되게 신기한 거 있어요. 들어 보실래요? 어, 이게 엄청 길어요. 이거는. 이천십팔 년 칠월 십육일 편의점을 가는데 와나나님이랑 통화 중이었다. 와나나님이랑 통화하면서 계란이랑 생필품을 샀던 것 같다. 그러다가 계산하려고 보는데 초콜릿 놓인 곳에 와나나같이 그려진 캐릭터 초콜릿을 통으로 파는 것이었다. 계산하려 했는데 나보고 초콜릿 바코드가 안 찍힌다고 안 사면 안 되냐고 물어봤다. 그래서 싫다고 살 거라고 했다. 여성분이 안으로 들어가다가 들어갔다가 결제 완료하고 가려 했다. 근데 카드가 내 거랑 어떤 사람 거랑 두 개가 겹쳐 있어서 카운터분이 내 카드 번호를 물어봤다. 아마 내가 훔쳐가는 줄 알았나 봄. 그래서 내 카드 번호를 말하고 카드를 돌려받았다. 그때까지도 와나나님이랑 통화 중이었고 장본 봉투를 차 안에 넣고 운전을 했다. 이제 장본 거 가지고 나가려고 하는데 차키를 놓고 와서 잠글 수가 없는 거다. 느낌표 두 개예요. 잠글 수가 없는 거다. <laughs> 느낌표 두 개. 그래도 티는 안 냈다. 티를 내면 주변에서 알고 훔쳐갈 것 같아서. <laughs> 점점점.
야, 나 똑똑했다. 이런 능청스러운 연기도 할 줄 알고 되게 똑똑했네. 그래서 정신없어 했는데 숨어 계시던 아빠가 나와서 주차를 도와주겠다며 자, 하고 잠시 잠에서 깼다. 우리 아빠는 왜 숨어 있었을까? <laughs> 우리 아빠는, 우리 아빠는 도대체 왜 숨어 있었을까? 어, 어, 이번에 또 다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September가 언제였죠? 개빡대가리 구월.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학교를 공사해야 해서 어떤 고층 건물의 수업을 들으러 가야 했다. 친구 둘이랑 같이 이제 고층 건물로 같이 수업을 들으러 가는 중이었는데 나를 버리고 둘이서 먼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다. 이때도 왕따였나봐요. 예. 이제 근데 선생님이 당부한 게 하나 있었다. 엘리베이터가 하나 하고 그 옆에 하나 더 있었는데 거기 엘리베이터는 누르면 죽는다고 했다. 근데 나는 그걸 까먹고 얼른 올라가려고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눌러버렸다. 근데 누르면 안 되는 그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아저씨가 내렸다. 아저씨가 몇 층 가냐고 했다. 그래서 십사 층이요. 자기도 타도 되냐고 물어봤다. 내가 그래도 된다니까 갑자기 지하 사 층을 눌렀다. 올라가려고 했던 엘리베이터가 내려가려 하자 무서워서 내렸다. 아저씨에겐 놓고 온 게 있다고 해서 다음에 보자고 했다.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수업은 그냥 안 들었는데 다음날 어떤 여자애가 지하 사 층에서 죽어 있었다. 이런 꿈을 꿨네요. 거의 영화라고요? 이런 꿈이 되게 많았어. 이거 꿈 다 적어놓고서는 한번 막 책으로 출간을 하던 뭐 만화를 그리시는 분을 <laughs> 부탁해가지고 만화를 그리던 해야겠어. <laughs> 어, 되게 신기하죠?